할렐루야. 오늘 귀한 성일에 성전에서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또 라디오, 텔레비전, 또 비디오, 인터넷, 또 여러 카카오톡, 핸드폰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는 모든 자들에게도 오늘 하나님께서 넘치는 축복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읽어드린 말라기 사 장은요, 일 장에서 전체가 마찬가지지만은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크고 위력 있고 무섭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라기 선지를 통해 경고해주고, 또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저들을 지켜주고 마치 외양간에 풀려나온 송아지처럼 뛰면서 달리면서 자유롭게 하나님께서 살도록 축복해 주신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 모든 것에 치유의 기적이 일어나는 이 메시지가 되고 이 순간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라. 오늘 이 말씀대로 오늘 하나님은 말씀 그대로 우리에게 역사해 주십니다. 치료해 주시겠다 하면 치료해 주시는 것이고, 부어주시겠다 하면 부어주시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지켜주겠다고 약속하면 지켜주는 것입니다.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 우리 기독교인들이 자는 신앙에서 깨어나서 곳곳마다 성전에서, 골짜기에서, 방에서, 골방에서, 거리에서, 일터에서, 바다에서, 육지에서, 공중에서 울부짖는 기도 함성이 점점 더 높아지고 뜨거워지는 이 사실은 불행 중에도 다행이고, 또 하나님을 찾는 주의 백성들의 간절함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실 줄 믿습니다. 빛과 어둠이 있듯이 하나님을 찾지 않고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은 점점 악을 행하고 죄를 범하지만은 하나님 백성들이 오늘도 하나님께 경건하게 의롭게 뜻대로 순종하며 살려고 경배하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땅을 고쳐주시고 하나님 은총을 베풀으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어떤 자에게 하나님이 치료의 광선을 베풀어 주시는가? 하나님은 거듭거듭 우리에게 약속한 말씀이 있습니다. 너를 고쳐주리라. 예레미야 삼십 장 십칠 절에도 말씀했고, 나는 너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도 말씀하셨고, 계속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치료해 줄 것을 약속했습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우리 한번 눈으로 쳐다보면서 하나님은 당신을 치료해 주십니다. 아멘. 말씀이 씨앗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 선포가 능력이고 역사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자에게 하나님이 치료해 주시는가? 어떤 자에게 치료로 광선을 비추어서 역사해 주시는가? 세 가지를 성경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첫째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바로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리라 했습니다. 우리 말라기 사 장 이 절 본문을 다시 보겠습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려니. 할렐루야. 자, 이 경외, fear of God, 즉 하나님을 우리는 경외할 때 경배하고 뭐 존경하고 이렇게 말하는데, 반드시 경외할 때 히브리 원문이나 헬라어나 또 영문에도 보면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것이라는 것을 꼭 거기에 피어이라는 말이 붙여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섬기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반대는 뭐지요? 업신여기고 경히 여기고 그까짓 거 뭐 지가 이런 식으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위대하시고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말씀 한마디로 모든 치유가 이루어지고 적이 멸하여지기도 하고 이런 능력의 하나님을 신령한 의미에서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두려워함으로 섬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하고 여기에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말씀했지요? 치료의 광선으로, 치료의 광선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고쳐주실 것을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어난다. arise지요? Arise? Will arise라고 했어요. 어떻게? 어? With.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힐링 해준다. With healing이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켜 주는데 어디에서? Within ray 그랬어요. 빛이 비친 광선에 의해서 그 안에서 우리를 치유해주고 일으켜 주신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이것이 어떻게 보면 평생에 여러분들의 생활 일과 같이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경외하는 이것이 우리 생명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의 가장 삶의 기본이고 본질이고 근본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나의 본업을 묻는다면은 가정부입니다, 공무원입니다, 학생입니다, 군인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대답하면 안 돼요. 우리는 그런 그 외형적으로 대답하지만은 여러분과 나의 가장 큰 본업이 있어요. 그 본업이 뭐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우리 그렇게 대답할 수 있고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또 누가 물으면 이방 사람에게도 그렇게 대답해도 괜찮아요. 자, 여러분들이 나에게 목사님 본업이 뭡니까 물어보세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조금 더 주저할 필요가 없고 다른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섬기는 것이 여러분과 나의 본업이요, 나의 일생의 본업이요, 자자손손의 본업이요, 우리 모든 인생의 본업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잠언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말씀하시기를 다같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우리는 오월달을 가정의 달로 지킵니다. 또 지난 주일은 어린이 주일, 오늘은 어버이 주일 이렇게 지켰는데요. 그래서 어버이 주일이라고 꽃을 달아서 했는데 왜 오늘은 유빌하게 이렇게 카네이션을 꽂혔나? 들어온데 아들 저 어버이 주일입니다 하고 이렇게, 아 그렇구나. 그런데 우리 자, 어버이로서 또 자녀된 도리로서 여러분과 나에게 가장 귀한 것이 뭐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자녀들을 위한 것이고 자녀들에게 유산이고 여러분과 나에게 가장 보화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섬기는 것이? 무엇을 경외하는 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 앞으로 안전하고 평안하고 그리고 모든 것이 형통하고 모든 것에 일사불란하고 모든 것이 다 평화의 세계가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가정에서 원해도 자신이 노력해도 부모가 그렇게 만들어줘도 이 세상 밖이 너무나 험악하고 너무나 거칠고 광야 같고 너무나 빈들의 마른 풀같이 목마르고 숨막히고 힘들고 이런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자손은, 자식들은, 자손들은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어준다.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을 가슴속에 늘 기억하면서 오늘 부모로서 최고의 큰 사명, 자녀들에게 가장 큰 사명이 뭐냐? 예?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자녀들에게 견고하게 세워주는 피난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너무나 귀한 본문인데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잠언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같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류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기까지만. 자녀들에게 피난처. 안전하고, 여러분 부모가 직장에 가고 어디 모임이 있어서 가면 자녀들을 어디 보호소에 아니면 또 어, 유치원이나 혹은 영아실에 누구에게 맡기고 가요. 근데 그 맡은 사람을 참 신뢰하고 또 의지하고 맡기긴 하는데, 또 부모가 맡은 사람이 아무리 돌보려고 해도 많은 아이들을 또 잘못 볼 수도 있고 잘 볼 수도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영원토록 피난처가 돼요. 영원토록 안식처가 돼요. 영원토록 안심처가 되는 것이에요. 그 맡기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시편 삼십사 편 십칠 절 구 절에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여러분 여기 보면요, 그에게 피한 자는 복이 있다. 즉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천사가, 주의 천사가 곁에서 경외하는 자를 지켜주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시면 아멘. 그러면 여러분 보이지 않지만은 천사가 여러분 곁에서 지금 지켜주고 있다는 사실을 이 말씀에서 약속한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우리 육안으로 천사를 안 보고 못 봐서 그렇지, 항상 성경에 보면요, 그의 천사, 그의 천사를 보내고 그의 사자를 보내고 하나님의 영물을 보내서 우리 곁에 계시게 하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대적을 막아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생각할수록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우리를 지켜줄 뿐 아니라 건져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부족함이 없게 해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아는 것 같아도 모르는 것이 더 많고, 강한 것 같아도 약한 것이 더 많고, 의로운 것 같아도 불의한 것이 더 많고, 자신감을 가졌지만은 우리는 너무너무 열등, 부정, 그리고 소외감 이런 것들이 꽉 차있는 우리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부족을 채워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부족함이 있어도 걱정할 것 없습니다. 다윗이 고백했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뭐함이 없으리로다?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어째서 왜 그렇습니까? 우리 부족을 전능하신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여러분과 저를 돌봐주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뭐, 뭐 때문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때문에. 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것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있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정말 얼마나 사랑하고 여러분 위에 역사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어떤 자에게 치료의 광선으로 치료해 주시 비춰주느냐. 자, 여기 호세아 칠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먼저 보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락질하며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거니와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도다. 그들이 그 악으로 왕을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도다. 자, 여기에 얼마나 저들이 악하고 거짓되고 모든 국가의 지도자들, 백성들 누구나 할 것 없이 전부 다 악한 일을 하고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 한마디로 말하면 무슨 말인가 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보니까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들 그리고 모든 악한 것들이 꽉 관영하여 있어서 치료해 줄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어둠을 벗어야 하나님이 치료해 주시고 하나님이 고쳐주시고 하나님이 강건하게 해주시고 악에서 어둠에서 벗어나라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어둠을 벗어나는 것이 여러분의 사는 길입니다. 어둠에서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는 것이 여호와의 치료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 유라굴로 광풍 만났을 때 이백칠십육 일 배를 타고 갔는데 거기 이런 말이 있어요. 캄캄함이 하늘을 덮어가지고 그 구름이 덮어가지고 빛을 볼 수가 없었다 그랬어요. 그러면 빛이 없어서 못 봤습니까? 아니죠. 빛이 없어서 바울이 못 본 거 아니에요. 먹구름이 덮어 있었기 때문에 빛이 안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도 저도 많이 경험해 보잖아요. 어떤 때는 국제선을 이륙할 때 타고 갔는데 막 비가 쏟아지고 큰 먹구름이 덮여 있는데 이거 괜찮을까? 처음에는 이런 걱정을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가지고 하늘로 올라가면 창창한 창창한 하늘의 햇빛이 비행기 창가에 너무 눈부시게 비쳐가지고 커튼을, 비행기 창문을 내려야 될 때가 있어요. 밑에 보면은 시커먼 구름이 밑에 깔려 있어요. 밑에는 소낙비가 쏟아지고 폭우가 쳐도 구름 위에는요 구름 한 점 없는 찬란한 태양빛이 비춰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에게 치료의 광선을 비치고 축복의 광선을 비치고 은혜의 광선을 비치고 기쁨의 광선을 비치고 행복의 광선을 비치고 모든 영광의 광명을 비치고 역사하고 싶지만은 여러분과 나에게 어둠이 덮여 있으면 안 돼요. 주여, 어둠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이 본문에 호세아 선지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그 말이에요. 내가 그들을 치료해 주려고 하는데 여기에 이 모든 이스라엘 그 죄, 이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인들의 죄악이 꽉 차 있다. 그 어둠이 덮여 있다. 그 다음에 우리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할렐루야.
설명 안 해도 밤이 깊었다는 거. 지금 이 시대가 무한정으로 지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정한 때가 있습니다. 때가 되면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없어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정, 전개되는데, 그리고 거듭거듭 성경에 종말의 때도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또 종말에 있을 일들도 많이 말씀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종말을 밤으로 나타내기도 하고 죄악이 관여한 것을 밤으로 나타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런 때에 우리는 한마디로 말해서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여러분 단정하게 앉아 계시죠? 예, 잠옷 입고 계신 분 한 분도 안 계시죠? 낮이니까. 또 밤에 또 넥타이 메고 여자들 또 무슨 투피스 입고 정장하고 그럴 필요 없어요. 밤에도 자유롭게 괜찮아요. 나를 나 혼자만 보니까 가족만. 그러나 낮에는 모든 사람 앞에 단정해야 돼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부터 외부까지, 그리고 옷만 아니라 마음까지도 단정해야 돼요. 여러분 눈빛 하나까지도 단정해야 됩니다. 선한 눈으로 쳐다봐야지 이렇게 보면 안 돼요. 말도 착한 말을 해야지, 말도 거짓말, 욕하는 말, 저주하는 말, 이런 말 해서 안 되죠. 단정히. 끝으로 어떤 자에게 치료의 광선이 되어줍니까? 우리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 절 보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어두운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여기 보세요. 따라하세요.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자, 주의 말씀을 열면 그랬어요. 그러면 빛이 비춘다고 했어요. 자, 우리 안다는 말이 아이들 말로 understand잖아요. Understanding인데 give understanding이라고 했어요. 어떻게? 이게 빛이 비치면 우리에게 쉽게 돼, 모든 것이. 그래서 to the simple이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치면 쉽게 우리가 모든 것에서 건강하게 되고 승리하게 되고 행복하게 되고 영광스럽게 되고 형통하게 되고 승리하게 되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빛을 비추면 돼요. 하나님이 빛을 비추면 우리는 모든 것이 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빛이 말씀을 통해서 열어야 빛이 조명하여 오는데, 여러분 저 우리 군대 생활하신 분들은 보면요, 공수부대, 특전대. 자, 우리 송 장로님은 어, 해병대 출신이고, 우리 보니까 장로님들 해병대 출신들이 계세요. 내가 한번 사진이 왔는데 보니까 어떤 군 지휘관이 누가 보냈나 하고 보니까 송 장로님이 해병대 옷 입고 딱 빨간 옷 쓰고 <laughs> 했는데 딴 사람같이 멋있어요. 그런데 공수부대나 특전대 가장 그 무슨 훈련이 있잖아요. 뭐냐, 아주 몇십 리 막 찾아도 못 찾는 그런 심신산중에다가 투하시켜 놓고 거기서 이 일, 삼 일 지도만 주가지고 나침판 주가지고 먹을 것도 안 주고 살아나는 거예요. 거기서 적진에 포로, 포위돼 가지고 어느 산속에 갇혔을 때 자기가 살아나오는 연습을 하는데 거기에서 먹을 것도 없잖아요. 통신도 다 끊어졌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살 길이 없어요. 거기서 살아나와야 돼요. 그런데 배고프니까 우선에 풀뿌리 캐먹고 막 거기에 있는 토끼도 잡아먹고 거기다 뭐 너구리 같은 것도 막 잡아먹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오는데 제일 크게 중요한 거, 딱 여기서 어떻게 탈출할 것인가, 어느 곳이 우리 아군 진지가 있는 곳인가, 요새지가 있는 곳인가. 그래서 딱 지도를 펴놓고 막 거기 캄캄하면 막 반딧불이라도 잡아다가 비춰가지고, 아, 여기가 동쪽이고 여기가 어느 쪽이고, 그것을 놓고 나침판을 놓고 찾아가는 거예요. 저는요 항상 그것을 생각해요. 오늘 여러분들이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고 무엇을 할 바를 알지 못하고 누구를 만나야 할 바를 알지 못하고 어떻게 판단해야 할지 모를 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지인들을 찾아요? 성경을 펴세요. 무엇을 펴요? 장부책 펴지 말고 성경책을 펴면요 어느 말씀이든지 여러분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성령의 역사해 주세요. 나침판은 뭐예요? 나침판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이 어떻게 할 바를 깨닫게 해주고 알게 해주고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항상 지도를 펴요. 그리고 그 따라 능선을 찾아가야 돼요. 우리는 어쩔 바를 알지 못할 때 홀로 낙심하고 탄식하고 몸부림치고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펴고 주여 어찌하오리까, 어디로 가야 할까리까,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어떻게 살 수가 있습니까, 주여 성령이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말씀과 성령이 나침반이 돼가지고 길을 이끌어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험한 세상을 살아갑니다. 어느 곳에 가도 안전한 곳은 없습니다. 온 세계가 다 지금 격전지입니다. 영적 전쟁터입니다. 사상전입니다. 산업 경쟁입니다. 치열한 인생의 생존 경쟁이 온 세계 치열하게 번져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주여 말씀을 펴고 이 말씀의 행보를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말씀과 함께 성령이여 나침반이 되어 주시옵소서. 내 갈 길을 인도해 주시고 내 행할 길을 인도해 주시고 내 생각할 바를 인도해 주시고 성령이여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성령께서 여러분 지켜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끝으로 성경 우리 한 절 보겠습니다. 이사야 육십 장 십구 절 끝으로 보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시는 낮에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내 해가 지지 아니하며 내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고 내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슬픔이 끝나기를 원하면 아멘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빛이 되어주시면 내 슬픔이 끝날 것이니라. 우리 인생은요, 너무 쌓이는 슬픔 때문에 외로워집니다. 고독해집니다. 불안해집니다. 초조해집니다. 그리고 의욕을 상실하게 됩니다. 살맛이 없게 돼. 밥맛도 떨어지고 취미도 없어지고 그렇게 좋았던 것들이 하나 재미가 없어져요. 왜? 슬픔이 자기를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우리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슬픔을 제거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주여, 슬픔을 제거해 주시옵소서. 제거해 주시옵소서. 슬픔이 물러갈지어다. 기쁨이 있을지어다. 주께서 오늘 이 말씀과 함께 여러분과 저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라. 오늘 이 제목, 어떤 자에게? 첫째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둘째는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는 자에게, 세 번째는 말씀을 여는 자에게 오늘 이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렵고 힘든 세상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다시 한 번 더 빛으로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속의 근심, 밖의 걱정, 심적으로 죄악의 질병이나 육체에 침투하는 주여 바이러스 어떤 전염병이라도 오늘 주여 치료의 광선으로 저들을 비춰주셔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오늘 저들이 광명한 빛 가운데서 주여 우리에서 벗어난 송아지처럼 뛰면서 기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저들에게 모든 슬픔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